가누다는 나에게 특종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확실히 목이나 어깨에 대한 통증도 많이 줄어들고 가장 중요한 건 엎드려 자는 습관이 고쳐졌어요. 바르게 자게 해주는 그 교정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기자 생활하고 있는 김혜주라고 합니다. 취미는 일단 영화 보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신작 나오면 영화관 가서 보거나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구독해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올해 초에 목 디스크 진단을 받았었는데요. 이게 아무래도 일상생활에서 어떤 안 좋은 습관이 있어서 목에 무리가 갔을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잘 때 제가 되게 안 좋은 잠버릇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제가 항상 잘 때 엎드려서 자는 버릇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자고 일어나면 항상 어깨가 아프거나 목이 뻐근하거나 이런 증상들이 있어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개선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베개를 좋은 걸로 좀 바꿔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좋은 베개로 여러 가지를 바꿔서 써봤는데도 계속 그냥 엎드려서 자고 크게 개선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좋은 베개가 있을까 검색을 하다 보니까 가누다를 알게 되었는데요. 가누다가 되게 평이 좋아서 한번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꾸준히 사용을 하고 있다 보니까 드디어 베개 유목민에서 정착민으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한 지는 한 6개월 정도 됐는데요. 사실 구매를 하고 나서 초창기 때는 이게 적응이 쉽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또 엎드려 자는 습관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자꾸 엎드려 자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뒤척이면서 잠에 깨서 적응하는 데는 한 1, 2주일은 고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계속 적응을 하려고 노력하면서 베개를 쓰다 보니까 이게 정말 좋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확실히 목이나 어깨에 대한 통증도 많이 줄어들고 가장 중요한 건 엎드려 자는 습관이 고쳐졌어요. 그래서 가누다를 지금까지 쭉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사용하면서 가장 좋게 느꼈던 거는 배개 구조가 다른 베개들과 다르다 보니까 제가 엎드려서 잘 수 없게 <laughs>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똑바로 자게 이게 교정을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랑 어깨가 통증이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바르게 자게 해주는 그 교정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가누다를 추천해주고 싶은 사람 하면은 일단 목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한테 추천을 하는데요. 보통 저희가 생각을 하면 이게 나이 드신 분들이 이 목이나 어깨 쪽이 많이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요즘 생각을 해보면 mz세대들도 굉장히 안 좋거든요. 왜냐하면 모니터나 휴대폰을 이렇게 자주 보다 보니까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mz세대들이랑 당장에 제 옆에서 일하고 있는 그 동료들한테도 꼭 추천해주고 싶어요. 가누다는 나에게 특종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 가누다의 장점을 여러 사람들에게 많이 알리고 싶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mz 세대들뿐만 아니라 부모님 세대들에게도 많이 알리고 싶은데요. 그래서 지금 저와 남편이 구매를 해서 이거를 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가누다를 부모님이랑 시부모님께도 구매를 해서 선물을 드릴 예정이에요. 이제 목이나 어깨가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가누다를 구매를 하셔서 좋은 점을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누다는 저에게 특종이라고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